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공인중개사 한남수 여러분들께 정중히 인사 올립니다. 지금 현재 경기도 군포시 대야미역 초역세권 지역에 그야말로 금싸라기 토지와 공장이 시장에 매물로 나와 있다는 것을 영상과 요약 자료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자세하게 소개를 해 드리겠습니다. 투자가치, 개발가치가 아주 좋은 입지에 금싸라기 땅과 건물이 시장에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번 영상에서는 경기도 군포시 대야미역 초역세권 지역에 개발가치나 투자가치가 최고인 부동산이 시장에 매물로 나와 있다는 것을 영상과 요약 자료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자세하게 소개를 해 드리겠습니다. 매매 부동산을 다음과 같이 요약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위치는 경기도 군포시 대야미동 자연녹지 지역 내에 위치하고 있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전철 4호선 대야미역 도보 3분 초역세권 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왕복 6차선 대로에 인접하고 2차선에 본건 전면이 길게 접하고 있는 등 접근성이 아주 좋습니다. 면적을 말씀을 드리면 토지는 대지 3필지 2073평방미터 626평, 과수농지 지목 답이 2926평방미터 885평, 합계 1511평이 되겠습니다. 과수농지 중 400평은 주차장, 나머지는 왕자두, 왕대추 등 과일나무가 많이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건물은 블록구조 798평방미터 241평입니다. 매매 금액은 150억 원이 되겠습니다. 매도자와 매수자가 50%씩 공동 개발할 수 있는 매수자를 환영합니다. 추천 용도는 초대형 베이커리 카페, 식당, 요양원, 그리고 공장 부지로 적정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주변에 대단지 아파트 약 3만 세대가 개발 예정 발표가 됐습니다. 따라서 그만큼 투자 가치가 매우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 매매 물건은 4호선 대야미역 초역세권 지역에 위치하고 있는 등 그 위치가 매우 좋아서 개발 가치나 투자 가치가 아주 우수한 매매 물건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영상을 통해서 본건 매매 물건의 실질적인 모습을 직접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면 도로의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2차선에 길게 접해 있습니다.
다음은 정문입니다. 정문을 지나면 건물들이 나타나고 있고 건물 뒤쪽으로는 885평의 과수농지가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영상을 통해서 앞쪽의 분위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도로입니다. 2차선에 길게 접해 있습니다. 4호선 대야미역 초역세권 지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쭉 나가면 대야미역이 나옵니다. 이제 물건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건물 모습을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주차장의 모습을 보시고 있습니다. 과수농지 885평 중 약 400평이 주차장으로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과수농지의 모습을 동영상으로 보시겠습니다. 지목은 답입니다. 면적은 885평이 되겠습니다. 왕자두, 왕대추 등 과일나무가 많이 식재되어 있는 모습을 직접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과수농지 885평의 모습을 보시고 있습니다. 본건 물건은 4호선 대야미역 초역세권 지역에 위치하고 있어서 투자가치 그리고 개발가치가 아주 좋은 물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변압기입니다. 235kW 전력이 들어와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경기도 군포시 대야미역 초역세권 지역에 개발가치나 투자가치가 최고인 토지와 공장이 시장의 급매 물건으로 나와 있다는 것을 영상과 요약 자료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자세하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요약해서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위치는 경기도 군포시 대야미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전철 4호선 대야미역 도보 3분 초역세권 지역에 위치하고 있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왕복 6차선 대로에 인접하고 2차선에 본건 전면이 길게 접하고 있습니다. 면적은 토지가 대지 3필지 626평, 과수농지 답이 885평, 합계 1511평입니다. 과수농지 중에서 400평은 주차장으로 사용을 하고 있고 나머지는 왕자두, 왕대추 등 과일나무가 많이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건물은 241평입니다. 매매 금액은 150억 원이 되겠습니다. 매도자와 매수자가 50%씩 공동 개발할 수 있는 매수자를 환영합니다. 추천 용도는 초대형 베이커리 카페, 식당, 요양원, 공장 부지로 적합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주변에 대단지 아파트 약 3만 세대 개발 예정 발표가 있었습니다. 그만큼 투자 가치가 매우 양호한 부동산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개발 가치와 투자 가치가 최고인 부동산이 시장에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지금까지 경기도 군포시 대야미동 대야미역 초역세권 지역에 위치하고 있고 왕복 6차선 대로에 인접하고 2차선 도로의 전면이 길게 접해 있는 아주 투자 가치가 높은 부동산이 시장에 매물로 나와 있다는 것을 영상과 요약 자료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자세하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합계 면적 토지 1511평의 투자 가치나 개발 가치가 매우 좋은 부동산이 시장에 매물로 나와 있습니다. 이 부동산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께서는 공인중개사 한남수 010-9304-1735번으로 연락을 주시면 언제든지 정성을 담아서 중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사고자 하는 부동산, 팔고자 하는 부동산, 임대차 부동산을 이 영상, 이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채널에 고정하시고 시청하시면 좋은 부동산 매물을 고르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공인중개사 한남수는 부동산 매매나 임대차 매물을 접수해서 인터넷 광고를 해드립니다. 고객님께서 공장 창고 등의 부동산 매매나 임대 의뢰를 저에게 맡겨주시면 신속하게 현장을 방문해서 영상 촬영하고 편집을 해서 유튜브와 네이버 블로그에 광고를 합니다. 그래서 빠른 계약이 성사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또 부동산 매수나 임차 물건을 찾으실 때도 공인중개사 한남수 010-9304-1735번으로 연락을 주시면 최선을 다해서 즉시 원하시는 물건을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임대나 매매 의뢰를 저에게 맡겨주십시오. 시청자 여러분, 지금까지 올려드린 제 영상이 여러분들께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고 생각되시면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그리고 알람 설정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그리고 알람 설정은 이 영상을 올려드리는 저에게 힘의 큰 원천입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좋은 부동산 매물을 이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감사합니다.